12월 2일에 방송된 일일드라마 태풍의 신부 34회에서는 정모연의 집에 간 은서연이 정모연의 비밀상자 속에 들어있는 부모님 화재사고 신문기사를 발견하고 놀라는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마대근의 안내를 따라 창고를 찾은 강백산은 강태풍과 은서연이 숨은 창고 문을 열려다 비서에게서 정모연이 오늘도 신경정신과를 찾은 사실을 듣고 서둘러 이동했습니다. 마대근과 강백산이 함께 있는 것을 알게 된 강태풍은 두 사람이 다시 손을 잡았다고 말했고 은서연은 어떻게 그럴 수가 라고 황당해했습니다. 강태풍은 은서연에게 네가 천산화 개발을 한다면 아버지가 무슨 짓을 할지도 몰라. 네가 얼마나 위험한지 아직도 모르겠어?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더 천산화가 필요하다고 말한 은서연은 천산화가 있어야 회장님이 날 함부로 할 수 없어 라고 받아쳤습니다. 자신을 강바람이라 부르는 강태풍의 그는 난 은서연이야. 은서연으로 천산화를 개발해서 스스로를 지킬 거야. 그러니 오빠도 날 은서연으로 대해줘. 부탁할게 라고 말했습니다. 강태풍은 네가 원한다면 은서연으로 불러줄게. 그게 널 지키는 길이라면. 하지만 천산화는 나한테도 시간을 줘. 널 지키면서 천산화 연구할 방법 찾을 거야. 그러니 서두르지 말고 기다려줘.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라고 물었고 한숨을 내쉬는 은서연 뒤로 서류가 끼워져 있었습니다. 병원을 찾은 정모연은 자신의 기억이 돌아오는 거냐 물었고 의사는 어떨 때 그런 기억이 떠오르는지 살펴보고 기억을 자극하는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 조언했습니다. 병원을 나서는 정모연에게 우연히 마주친 척 말을 건 강백산은 무슨 일로 왔냐 물었습니다. 이에 정모연은 여기서 진료 좀 보느라고요. 육체만큼 마음의 건강도 중요한 법이니까요. 라고 말했고 강백산은 함께 식사라도 하자 말했으나 거절당했습니다. 혼자 남은 강백산은 정모연의 의사를 만났고 환자의 정보를 알려줄 수 없다는 말을 듣습니다. 강백산은 비서에게 다른 직원들을 통해 정모연의 상담 내역을 알아보라 명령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강태풍은 초췌해진 얼굴로 술을 마실 건지 묻는 윤산들의 밥은 먹고 다니냐? 빈속에 술 퍼먹다 속병 나면 약도 없다. 이 시간까지 뭐 하다 오는 건데? 라고 물었습니다. 윤산들은 은서연이 보고 싶어 집 앞에 갔는데 회사도 어디에도 없었다며 자신을 피해 숨어버릴 참인 것 같다 말했고 강태풍은 별아리에 있었어. 나랑 바람이 오늘 별아리에 있었다고 라고 밝혔습니다. 은서연 뜻으로 말하지 않은 것에 윤산들은 사과를 건넸고 강태풍은 내가 암만 너 때문에 속이 쓰린들 지금 내 속만 하겠냐?
나한테 정말 미안하면 바람이 절대 포기하지 마. 별아리 같은 곳에 혼자 두게 하지 말라고. 오늘도 얼마나 위험했는지 알아. 라며 강백산과 마대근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강태풍은 은서연 옆에 딱 붙어 잘 지키라고 조언했고 윤산들은 그래. 그럴 거야. 지킬 거고 붙잡을 거야. 그런데 그게 바람이를 더 힘들게 하는 거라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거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 말에 강태풍은 그딴 생각하지 말고 바람이만 봐. 바람이 마음 돌릴 방법만 생각하라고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은서연을 불러낸 윤산들은 별아리에 갔냐 물으며 상관없다는 말에 밀어내도 소용없어. 난 계속 널 향할 거니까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은서연은 내가 왜 별아리를 떠났는지 알아. 오빠가 미국으로 떠나던 날 엄마가 약을 삼켰어. 나 때문에 내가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죽으려고 했던 거야. 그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었어. 그래서 별아리를 떠나고 강바람이라는 이름도 다 버렸어. 그런데 그날의 공포가 다시 찾아왔어. 나는 바다 언니를 알아. 몇 번이고 다시 약을 삼킬지도 몰라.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에도 난 불안하고 무섭기만 할 거야. 그래서 이렇게 오빠 손을 놓으려고 하는 거야. 그래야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날 위해 날 놓아줘. 라고 부탁했습니다. 붙잡지 못하는 윤산들을 뒤로하고 걸어가던 은서연은 미안해 오빠. 난 오빠를 나와 같은 지옥에서 살게 할 수 없어. 그래서 난 오빠를 밀어내야만 해라고 생각했습니다. 윤산들은 어떻게든 바다 마음 돌려볼게. 그래서 네가 힘들지 않도록 이라고 설득했으나 은서연은 이미 해봤지만 소용없었다며 거부했습니다. 상처가 아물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겠다는 윤산들의 눈물 짓던 은서연 앞에 나타난 강바다는 그에게 다가가 퇴원했다 말했습니다. 강바다는 오빠가 걱정해주니까 금방 나아지는 거 있지? 라고 말했고 다시 걸어가던 은서연은 왜 이러냐는 소리에 발을 멈추고 뒤돌아봤습니다. 윤산들은 강바다 앞에 무릎 꿇고 네가 약을 삼킨 건 정말 미안해. 그렇다고 너한테 갈 수 없어. 내가 이렇게 사과하고 부탁할게. 제발 그만하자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강바다는 어떻게 죽다 살아난 자신에게 이럴 수 있냐며 은서연이 대체 뭐냐고 따졌고 윤산들은 사랑하니까. 이 사람 붙잡을 수만 있다면 난 뭐든지 할 거야 라고 밝혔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은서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자리를 떠났고 강바다는 윤산들에게 두 사람 헤어졌구나. 그렇지? 저 여자 사랑은 겨우 그 정도인 거야. 난 달라. 목숨은 버려도 절대 오빠는 버리지 않아. 오빠가 마음 돌려. 우린 영원히 행복할 수 있어. 아버지가 부르셔. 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죽인 윤재하의 아들인 윤산들을 사위로 드릴 수 없는 강백산은 그에게 미국 지사에 3년간 가 있으면 강바다는 좋은 혼처에 시집을 보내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이를 들은 강바다는 자신도 따라갈 것이며 절대 포기 못한다 말했고 강백산은 그래 가봐. 대신 네가 누린 모든 걸 내려놓고 가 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네가 버리려고 한 게 그 목숨뿐인 줄 알아? 넌 이 르블랑도 함께 버린 거야. 너같이 약해 빠진 놈은 르블랑 후계자 자격 없어. 르블랑 유산 다 포기하고 따라가. 나도 딸 자식 없다 생각하면 그만이니까 라고 협박했습니다. 정모연은 은서연을 만나고 기억의 단편이 항상 떠올랐던 것을 떠올리고 그를 만났습니다. 정모연은 은서연에게 서로를 위하려다 소중한 사람을 놓칠지도 모르니 상처를 넘어 윤 실장에게 돌아가라고 설득했습니다. 정말 사랑하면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정모연의 은서연은 말을 아끼며 저한테 묻고 싶은 게 있다고 하셨잖아요. 라고 물었습니다. 정모연은 서연 씨를 볼 때마다 알 수 없는 기억들이 떠올라요. 그게 어떤 연관이 있는지 알고 싶었어요 라고 생각하며 걱정돼서 불렀다고 거짓말했습니다. 남편과 즐겨 듣던 노래를 LP로 들어보자고 말한 정모연은 파일 속에서 열쇠를 발견했고 과거 열지 못한 상자를 떠올렸습니다. 상자에 자물쇠를 풀고 뚜껑을 연 정모연은 그 속에 든 딸랑이를 흔들었고 진일석이 별이를 부르며 딸랑이를 흔들었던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어지러움증을 느낀 정모연은 딸랑이를 놓쳤고 은서연은 상자 속에 들어있는 화재 사고 참변을 당한 친부모의 신문을 발견하고 놀라는 모습이 비춰지며 34회는 마무리됩니다. 다음 35회 예고입니다. 모임에 나가 정모연의 옆자리에 앉게 된 남인순은 예전에 서윤이 부부 화재 사고 신문기사를 발견하고는 정모연에게 당신이 이걸 왜 가지고 있어? 라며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정모연은 강백산과 만난 자리에서 옛 화재 사고를 언급하며 어떻게 비오는 날 그 집에서만 불이 났는지 참 이상하기도 하고요 라며 의심스러운 부분을 캐려고 시도합니다. 이에 강백산은 마대근에게 전화해 과거에 서윤이가 물에 빠져 죽은 게 확실하냐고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은서연은 강태풍에게 전에 강백산에게 얘기했던 매일 밤 꾼다는 악몽이 어떤 꿈인지 자세히 얘기해 줄 수 있냐고 묻고 강태풍이 긴장하는 장면으로 35회 예고는 마무리됩니다.